침대 옆바닥에 장모님의 끈 달린 가방에 걸려서 제가 그만 옆으로 누워 계신 장모님 쪽으로 넘어졌어요. 장모님 바로 뒤에 제가 가까이 가서 안고 있는 상황이 되었어요. 장모님과 처음 겪는 그 상황에 저는 어쩔 줄 몰랐습니다. 그렇게 몇 초 동안 멍한 상태로 있다가 벌떡 일어났는데 장모님이 입을 여셨어요. 김서방, 나 지금 비몽사몽이었었는데 지금 김서방이랑 같이 똑같은 꿈을 꾸고 있다고 생각해. 꿈속에서는 비몽사몽이었는데 뭐든지 자유로운 거 알지? 내가 요새 운동을 시작해서 힘이 넘치나? 나는 지금 꾸는 꿈에서 그 남자랑 힘차게 관계를 나누고 싶은데 꿈속에 그 남자도 그렇게 생각하려나? 하면서 마음대로 하라고 하면서 관계를 하자고 했습니다. 장모님 정말 괜찮을까요? 그렇고 말고 꿈은 꾼 사람들만 알지. 주위 사람들은 말하기 전까지는 무슨 꿈인지 모르잖아. 자네도 그냥 꿈속에서 행하여지는 대로 해봐. 장모님, 저 그럼 알겠습니다. 곧이어 장모님 뒤에서 그렇게 꿈을 꾸듯 몽롱하고 기분 좋은 상황이 저에게 펼쳐졌습니다. 장모님이 정말 좋았다고 고맙다고 하더군요. 저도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나 넘보면 안 되는 장모님에게 제가 무슨 짓을 한 건지 나중되어 생각해보니 걱정이 밀려오더라고요. 그런데 그 뒤로 장모님은 본인 말씀처럼 꿈에서 깨어버리면 끝나는 것처럼 받아들이셨는지 저에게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사십 대 초반 남자입니다. 평범한 회사를 다니고 있고요. 두 아들의 아빠이자 평범한 남편입니다. 저의 아내는 저보다 열 살 어린 삼십 대 초반인데요. 장모님 장인어른이 일찍이 낳은 딸이라 두 분 다 오십 초반뿐이 되지 않으셨어요. 그 바람에 저와 장모님은 열한 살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장인어른은 햇볕에서 많이 일하셔서 그런지 조금 더 들어 보이시는데 장모님은 사십 대 후반 정도 보이는 것 같아요. 제 아내도 동안인 거 보니 유전인 것 같기도 하고 특히 장모님은 외모를 꾸미는 거에 관심이 많으셔서 잘 관리하셔서 그런 것 같아요. 처음 장모님을 뵀을 때 아내가 외동딸이라는데 왜 언니가 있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동안이시네요. 다른 사람들도 큰 언니라고 하면 믿을 정도더군요.
저의 장모님과 제 아내도 멀리서 보면 키도 비슷하고 늘씬하게 뻗은 팔다리하며 볼륨감 있는 상체가 아주 똑 닮았더라고요. 몸매 하나는 기가 막히게 물려받아서 볼 때마다 장모님께 감사한 마음이 들고 했습니다. 최근 들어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신 장모님은 활동량이 적어지셔서 배와 하체 쪽에 살이 조금 붙으셨다고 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적당히 건강해 보이시고 좋더라고요. 어느 날 주말이었어요. 아들은 친구 만나러 나갔고 아내와 거실에 앉아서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내의 폰에 장모님이 전화를 거셨어요. 딸, 엄마다. 엄마가 요새 집에만 있어서 그런지 뱃살하고 몸이 아주 무겁네. 아침에 운동하면서 옆 동네 너희 아파트까지 도장 찍고 다시 집에 가려고 내가 불쑥 들릴 수 있으니 김서방한테도 미리 말해도 알았지? 엄마, 난 엄마 건강을 위한 거라면 뭐든 찬성해요. 그치만 지금도 늘씬하니 무리하지는 마셔요. 아들 아빠한테는 잘 말해둘게요. 그럼 쉬세요. 전화를 끄는 아내는 저에게 장모님 얘기를 했습니다. 여보, 우리 엄마 살 조금 붙었다고. 운동할 겸 우리 집에 아침마다 들릴 수 있대. 지금도 그 연세에 몸매며 얼굴이며 남들이 부러워하는데 장모님은 정말 부지런하시다니까요. 그런 건 좀 배워도 돼. 자기도 시간 날 때 장모님과 같이 산책 나가고 해. 에허, 난 숨쉬기 운동밖에 안 하는 거 당신 알잖아. 평일에 일 다니고 주말에는 집에서 뒹굴거리는 게 내 유일한 낙인 거 알지? 우리 엄마 심심할 때 자기랑 같이 산책 다녀오시라 해야겠다. 장모님하고? 응, 자기 운동 좋아하잖아. 여보 장모님과 사이도 좋고 서로 어색하지 않은 편인데 같이 운동 나가보라니까 생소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저희 아파트까지 걸어오시면서 심심하실 장모님을 생각해서 서프라이즈로 미리 나가서 같이 산책을 하기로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요일이라서 한창 뒹굴거리다 깼습니다. 아내는 전날 늦게까지 드라마 보고 맥주 한 캔 하고 저보다 늦게 자서 그런지 잠에 푹 빠져 있더라고요. 시간을 보니 장모님이 운동 시작하실 시간이더라고요. 기쁘게 맞아들이기 위해 트레이닝복으로 갈아입고 얼른 집을 나섰습니다.
조금 가보니 장모님이 벌써 오시고 계시더라고요. 어머, 김서방 나 온다고 해서 마중 나온 거야? 내 장모님 운동 시작하셨다면서요? 잘 생각하셨어요. 옆 동네 살면서도 얼굴 뵙기 힘들었는데 이제 자주 뵐 수 있게 돼서 좋네요. 그래, 김서방 오랜만에 걸으니까 아주 하체에 힘들어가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 우리 딸이 바빠서 밥 잘 못 챙겨줬지. 내가 종종 들려서 반찬도 갖다 주고 할게. 아이고, 장모님 말씀이라도 감사하네요. 그렇다면 매일 들르셔도 좋답니다. 허허, 장모님은 옆에 자전거가 온다고 저희 팔을 잡기도 하셨고 산책로 오르막길에서는 앞에 천천히 가시는 장모님 등을 제가 살살 밀어드리기도 했어요. 지나가는 주민들이 보면 나이차 조금 나는 부부인지 누님 남동생 하는 사이인지 다들 의아해하는 표정들이더라고요. 하긴 제가 봐도 장모님은 동안에다가 몸매도 멋진 여성이었어요. 그렇게 오순도순 얘기를 나누며 아파트 몇 바퀴를 도니 배가 고프더라고요. 장모님도 집에 가서 아내 얼굴 보고 간다고 하셔서 같이 들어가게 되었어요. 엄마 오셨어요? 김서방이랑 운동은 잘하셨죠? 물론이지. 김서방이 빨리 걸어서 내가 맞춰 걸으니 운동이 두 배가 되는 것 같아. 나 반찬 가지고 내일도 들려도 되지? 엄마 내일 월요일인데 우리 둘 다 출근이잖아. 현관 비밀번호 가르쳐 드릴 테니까. 우리들 없으면 와서 화장실도 들리시고 음식도 놓고 가시면 돼요. 딸 그래 알겠어. 그렇게 운동을 하고 와서 셋이 모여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아침밥을 먹는데 너무 꿀맛이었습니다. 잠시 후 장모님은 피곤하시다며 집에 가셨고 저도 늦잠 안 자고 일찍 일어났더니 졸리더라고요. 한숨 잤습니다. 여느 때처럼 일요일 늦은 오후가 되니 아들들이 친구들하고 놀다가 들어왔고 아내는 잔소리와 함께 아들을 공부시키러 방에 들어갔습니다. 저는 저녁을 먹고 누웠는데 오랜만에 낮에 운동해서 그런지 피곤하기도 하고 일찍 잠이 들어버렸어요. 다음날 아내가 옆에서 소리쳐서 일어났는데 그만 제가 지각을 했더라고요. 저는 밥도 안 먹고 헐레벌떡 출근을 했습니다.
회사에 가서 아침 조회를 하는데 글쎄 제가 업무에 필요한 자료를 깜빡하고 안 가져온 거예요. 조회가 끝나자마자 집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고 얼른 들어갔습니다. 서재 컴퓨터 책상 위에 올려둔 자료를 가지고 나가려는데 어디서 조용하게 숨소리가 들렸어요. 아니, 지금 이 시간에 누구지? 다시 들어보니 코를 살살 고는 것 같았어요. 장모님이 낮에 올 수 있다고 했는데 정신없이 오다 보니 집에 아무도 없는 거라 생각했던 거였습니다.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가보니 안방 침대 위에 장모님이 옆으로 누워 계셨습니다. 운동 다녀와서 잠이 드신 건지 깊숙이 잠이 드신 것 같았어요. 그런데 아주 가벼운 옷차림이시더라고요. 처음 마주하는 장모님을 보고 이상하게 가슴이 뛰었습니다. 생각했던 것처럼 장모님의 몸매는 정말 아름다웠어요. 본인은 살이 쪘다고 하시는데 올록볼록 나오면 좋을 위치에 조금 더 나온 거라서 그런지 제게는 매혹적이게 느껴졌습니다. 진짜 뭐라도 홀린 것 마냥 저도 모르게 가까이 갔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살포시 앉아있는데 그때 장모님이 눈을 뜨셨습니다. 김, 김서방 장모님이 깨시자 저는 화들짝 놀라 장모님, 잠깐 가져갈 게 있어서 들렸는데 잠이 드셨길래요. 이불 덮고 주무세요 하면서 일어나서 이불을 덮어드리려는데 침대 옆바닥에 장모님의 끈 달린 가방에 걸려서 제가 그만 옆으로 누워 계신 장모님 쪽으로 넘어졌어요. 장모님 바로 뒤에 제가 가까이 가서 안고 있는 상황이 되었어요. 장모님과 처음 겪는 그 상황에 저는 어쩔 줄 몰랐습니다. 그렇게 몇 초 동안 멍한 상태로 있다가 벌떡 일어났는데 장모님이 입을 여셨어요. 김서방, 나 지금 비몽사몽이었었는데 지금 김서방이랑 같이 똑같은 꿈을 꾸고 있다고 생각해. 꿈속에서는 비몽사몽이었는데 뭐든지 자유로운 거 알지? 내가 요새 운동을 시작해서 힘이 넘치나? 나는 지금 꾸는 꿈에서 그 남자랑 힘차게 관계 나누고 싶은데 꿈속에 그 남자도 그렇게 생각하려나? 하면서 마음대로 하라고 하면서 관계를 하자고 했습니다.
장모님 정말 괜찮을까요? 그렇고 말고. 꿈은 꾼 사람들만 알지. 주위 사람들은 말하기 전까지는 무슨 꿈인지 모르잖아. 자네도 그냥 꿈속에서 행하여지는 대로 해봐. 장모님, 저 그럼 알겠습니다. 곧이어 장모님 뒤에서 그렇게 꿈을 꾸듯 몽롱하고 기분 좋은 상황이 저에게 펼쳐졌습니다. 장모님이 정말 좋았다고 고맙다고 하더군요. 저도 너무 좋았습니다. 그러나 넘보면 안 되는 장모님에게 제가 무슨 짓을 한 건지 나중되어 생각해보니 걱정이 밀려오더라고요. 그런데 그 뒤로 장모님은 본인 말씀처럼 꿈에서 깨어버리면 끝나는 것처럼 받아들이셨는지 저에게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일주일이 지난 지금 그때 장모님이 정말 피곤하셔서 꿈이라고 착각하셨었나 의아할 정도입니다. 뭐 그 바람에 저도 잊어가야 하나 생각 중입니다. 그런데 자꾸만 생각나더라고요. 안방에서 마주한 아름다우셨던 장모님의 모습이요. 장모님은 그날 이후 몇 번 운동을 오셨는데 제가 출근하는 평일이어서 아직 마주치지는 못했네요. 다음 주에는 아침에 피곤해서 일주일에 한두 번은 저녁에 들리실 수도 있다는데 제 아내가 저보다 늦게 퇴근하고 저는 일찍 오는데 설마 저랑 둘이서 만나려고 하시나? 별별 생각이 다 드네요, 뭐. 이미 엎어진 물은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이후에 장모님과 마주할 그날은 그때 가서 생각하려 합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